오늘의 요리는 찹쌀 호떡.
그러면 일단은 물을 끓여야지. 한 봉지밖에 안 들어있는데? 둥근 반죽 그릇. 둥근 반죽 그릇? 이스트가 들어있네. 둥근 반죽 그릇에 온도를 맞춘 따뜻한 물 백팔십 밀리리터, 찬물 삼분의 이. 그다음에 뜨거운 물 육십. 이스트를 넣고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주세요. 아, 안 뜯기네. 가위로. 오. 아, 이거 주걱으로 <laughs> 반죽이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손으로 반죽해야 되나? 어우, 비닐에 엄청 들러붙는데? 맞는 건가, 이거? 손에 참기름 같은 걸 조금 바른 다음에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닐까? <laughs> 아니. <laughs> 망했는데? 짠! 원래 이런 건가?
찹쌀 호떡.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다. 뭐, 내가 만들진 않았지만. 그럼 먹어보도록 하자. 시식평, 달콤하고 맛있었다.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해먹어야지. 오늘의 요리 끝!